여기서 이 다리 여기다 이렇게 돼요. 이 책상 다리 이게 아니라 옆무릎에 대. 옆무릎에 이렇게 네. 대고 이 오른쪽 무릎을 집어넣어야 돼. 그냥 넣는 게 아니라 이 왼발을 옆으로 빼면서 이쪽 방향으로, 머리 방향으로 빼면서 무릎을 지금 옆구리에서 배 앞으로 집어넣어요. 이렇게. 네. 그래서 밀어. 이거로 밀어. 손도 밀어. 그래서 뒤로 쭉 도망가. 이렇게 도망가서 무릎을 여기 이두박근에 대. 오른쪽 무릎을 이렇게 되면 전진. 그죠? 전진할 수 없어. 골반 밟아도 되고 발 넣어도 돼. 그래서 butterfly 할 거야. 그리고 이분은 보시면 이두박근에 대면 이 손을 다리 위로 해서 이거 다시 누르고 올려고 할 거예요. 이렇게 올라오려고 할 거야. 그래서 손이 올라오는 타이밍에 당겨요. 이렇게 당겨서 butterfly 만드는 거예요. 그래서 상대방이 내 다리를 못 누르게 이걸로 누르고 다시 또 넘어온다. 이렇게 다시 또 넘어와요. 그래서 여기서 손이 올라오면 팔꿈치 당겨서 butterfly 만들어내는 거예요. 한 번 더. 여기서 발 이렇게 이렇게 하면 힘을 못 받아. 이렇게 밀리잖아요. 이렇게 밀리잖아요. 이렇게 밀리니까 또 뼈 구조를 만들어. 이렇게 구조 만들고 집어넣어요. 그리고 도망가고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손 팔꿈치나 소매 이런데 잡아 당기면 돼요. 그래서 엉덩이 빼서 가드 또는 엉덩이 빼서 첫 번째로 close guard로 만들면 돼요. 그거는 이제 본인이 편한 걸로 하면 돼요. 네. 자, 마지막.